첫 번째, bomb. 자, B가 발음이 나지 않아요. 소리가 나지 않아요. 이런 걸 묵음이라고 하죠. 그래서 bomb 하면 폭탄, 폭격하다. 자, 밤송이가 폭탄처럼 막 폭격하는 거예요. 뭐 우두두둑 떨어지면서 아, 이거 bomb이 폭탄처럼 떨어진다. 이런 느낌으로 bomb, 폭탄, 폭격하다. 자, attach, 붙이다, 첨부하다입니다. 뗐지? 이거 붙여놔야 되는데 네가 뗐지? 하면서 다시 붙여놓는 거예요. 뗐지? 떼어져 있으니까 다시 붙여야 되겠죠? Attach, 붙이다, 첨부하다입니다. 첨부하는 것도 어디에 같이 붙여놓는 게 첨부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attach, 붙이다, 첨부하다예요. Attach, 뗐지? 붙여놔, 붙이다, 첨부하다. 자, robbery, 강도질, 강탈. 이거 놔버리, 내가 뺏어갈 거야. 이거 놔버리 하면서 뺏는 거. 자, 한번 해보세요. Robbery, robbery, robbery. 강도질, 강탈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파생어는 나중에 31강부터 하지만은 요 단어는 특히 rob, 요게 동사가 훨씬 더 많이 쓰여요. 그래서 rob 하면은 강도질, 강탈입니다. Robbery에서 동사형은 rob, 강도질하다, 강탈하다. 자, frequent, 자주 일어나는, 빈번한. 자, 풀이 자르면 또 크고 자르면 또 크고 해서 굉장히 빈번하게 크잖아요. 그래서 frequent, frequent니까 크는 투, 풀이 크는 투, frequent, frequent, 풀이 크는 투 어떻게 커요? 또 크고 또 크고 빈번하게 크잖아요. 잘라도 크고. 그래서 빈번한, 자주 일어나는 frequent, 빈번한, 자주 일어나는 풀이 크는 투예요. 자, male, 남자의 수컷의 남자 수컷. 자, 매일 여자를 쫓아다니는 남자. 그래서 남자의 수컷의 male, 매일 쫓아다니는 남자, 남자의 수컷의 남자 수컷입니다. 즉 형용사도 쓰이고 명사도 쓰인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male이 남자잖아요. 자, female은 피한다, 매일. 매일 피하는 것은 여자, 매일 쫓아다니는 건 남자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male 하면은 남성의, female 하면은 여성의, 알겠죠? 그래서 female, 여성의, 암컷의 여성, 암컷이란 뜻이에요. Female, male, female 따라하세요. 매일 쫓아다니는 거 남자, 그리고 female, 피해서 매일 피하는 female, female 여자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형용사, 명사 다 쓰인다. 자, surround, 둘러싸다, 포위하다. 자, surround, round가 뭐예요? 둥근 거잖아요. 서 있는데 둥글게 서가지고 이 사람을 둘러싸고 포위한 거예요. Surround, surround. 알겠죠? Surround, 둘러싸다, 포위하다. Surround, 둥글게 둘러싸다, 포위하다예요.
자, temperature, 온도, 기온입니다. tem을 10, 10도라서 입술이 퍼렇죠. Temperature, 뭐가 10도라서? 온도가, 온도, 기온이 10도라서 퍼렇죠. 입술이 퍼렇죠. Temperature, 뭐가? 온도, 기온. Temperature, temperature, 온도, 기온입니다. 자, false, 잘못된, 거짓된입니다. Pulse, 팔을 쓱 올려. 너 잘못했지? 잘못했고 거짓말도 했지? 거짓된. Pulse 해보세요. 팔을 왜 쓱 올렸어요? 내가 잘못도 했고 거짓된 행동도 했어요. 거짓말도 했어요. Pulse. 자, pulse, 팔을 쓱, pulse. 자, 팔 올리면서 해야 돼요. 그래서 잘못된, 거짓된 이런 뜻이에요. 자, fault, 잘못입니다. 팔, two, 팔 두 개 다 올려. 너 잘못했지? 벽에 낙서했지? 잘못이에요. Fault, fault. 그래서 false와 fault. False는 형용사고 fault는 명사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False, 잘못된, 거짓된. Fault, 잘못이에요. 자, 복습해보죠. Bomb, 밤송이가 우두두둑, 폭탄, 폭격하다. Attach, 어땠지? 하면서 다시 붙였죠. 붙이다, 또 첨부하다. 자, robbery, 이거 robbery 내가 뺏어갈 거야. 강도질, 강탈. 그리고 동사는 rob이라고 했어요. Rob, 강도질하다, 강탈하다. Frequent, frequent, frequent. 어떻게 큰다 그랬어요? 베면 또 크고, 베면 또 크고, 빈번하다 그랬죠? 빈번한, 자주 일어나는. 자, male, 매일 쫓아다니는 거 누구예요? 남자죠. 그래서 남자의 수컷의 남자 수컷. 자, female은요, 피해서 매일 도망치는 여성의, 여자의, 그리고 암컷의 여자, 암컷이에요. 자, surround, 서서 round, 둥글게 이 사람을 둘러싸다, 포위하다. Temperature, 10, 10도라서 입술이 퍼렇죠. Temperature, 뭐가? 온도, 기온이. 자, 다음에 false, false, 팔 쓱 올려. 왜? 잘못도 했고 거짓을 했으니까 잘못된, 거짓된. Fault, 8, 2, 8, 2, fault, 2. 왜? 팔을 왜 두 개 올렸어요? 잘못했으니까 잘못. 자, 테스트입니다. 여러분이 뜻 생각하세요. Bomb, 폭탄, 폭격하다. Attach, 붙이다, 첨부하다. Robbery, 강도질, 강탈. Frequent, 자주 일어나는, 빈번한. Male, 남자의 수컷의 남자 수컷. 그리고 female, 여자의 암컷의 여자 암컷. Surround, 둘러싸다, 포위하다. Temperature, 온도, 기온이죠. False, 무슨 뜻이에요? 잘못된, 거짓된. Fault, 잘못입니다. 어때요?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